서퍼, 멜로, 바토, 레노, 미노, 승원, 마이클, 엠씨 캐리, 나루, 라도, 나더라고, 조피디, 스티브, 승현리.
나두라, 나두라고? 나두라고 처음,
음, 스티브님이 포스트, 저 포스트 저 플레이는 저거 뭐야, 드랩리그 처음 왔을 때 처음 키우셨던 캐릭일 거예요.
저 처음, 네,
포스트 있는 캐릭, 포스트 능력 있는 캐릭, 키가 꽤 크게 하실 건데, 어, 맞죠?
Why not?
키가 크죠? 예. 맞아요. 포스트 있는 캐릭.
서로 로테 할까요? 로테 빨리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최대한 빨리 갈게요.
포스트, 포스트 아마 안 주셨을 거거든요.
오케이. 슬플.
자, 과연 포스트 <laughs> 좀 하실 수
구십오네.
호의 조력자.
있을지 와이낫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
바로 달릴게요. 아, 빨리. 아, 이거 하지 마. 아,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
자, 서퍼님. 어우, 서퍼님 시작부터
까비.
까비. 조금. 제 안에 막을게요.
나이스. 어, 달릴게요. 아이고, 오, 뭐야.
아,
공리 잡았어요.
시간차.
제가 막을게요. 제가 막을게요. 제가 막을게요.
네. 이 가운데, 예, 가운데 잡아주세요.
막아주세요.
저 이거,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할게요. 뭐.
거기 멜로면 둘이 보시고. 까비.
아, 제가 또 붙였다.
어, 투세일즈는 팀보이스가 활발하네요.
그래서,
멜로 컷.
컷사인.
나이스.
어이구?
어, 까비.
까비.
조금.
약간은 전형적인 블락이 나왔죠.
잡아주시고. 나파, 나파. 네, 레오님 가세요.
레온님.
제가 핸들 갈게요.
예.
자, 여기는 승원님이 handler죠.
저, 예.
컷사인
다시 제자리.
일 대일 아이솔 할 것 같은데요. 어, 아니, 컷 들어가고 포스트.
안쪽에.
승현님 포스트죠.
나이스. 어, good D.
어? 어, 포스트 안 치시네?
옆으로 갈게요.
리바.
없어요. 이거.
나이스.
어, 국리 딸 뻔했지만, 어, 서퍼님 시작부터 공격 시작하자마자 체력이 엄청 없으죠.
나이스. 천천히 가도 돼요.
왼쪽으로 갈게요. 다시 멜로 다시 컷. 와, 까비.
까비.
아, 두 번째 블락.
공.
쏴야죠. 쏴야죠.
제가 갈게요.
아, 어, 멈춰 쏘시지.
막아주시고, 제가 센, 센터.
오케이.
네, 다시 보러 갈게요.
안쪽에, 안쪽에. 나이스. 저
오케이.
어, 약간 와이나 팀이 좀 무리, 무리하는,
뛸게요. 앞에.
나이스.
무리하는 공격을 많이 하네요. 근데 와이나 팀도 예전에 뭐 연습 경기나 이런
내려와.
이번에 고수님 가세요.
걸 봤을 때 이렇게 무리하지 않았었는데 지금 왜 그러지?
고수님.
약간 좀 지금 전술이 좀 깨졌나? 지금 승현님이 계속 지금 포스트 잡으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까비.
아, 요게 약간 포스트가 있는 팀에서
네, 그대로 고수님 가주시고.
어, 고수님 코너 쪽.
포스트를 이용하려고 너무 이제 마음을 먹으면
고수님 코너 쪽. 예.
빠르세요, 빠르세요. 제가 할게요.
조금 그게 좀 전술이 좀 깨질 수 있거든요. 약간 기술자님처럼 외곽에 있다가 죽은 볼 처리라든지 이런 식으로 가면 조금 깔끔하게 가는데,
고수님 들어가세요. 코너 갈게요. 예. 다시, 다시 자리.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Good D.
아, 블락 다 했고요.
아, 일단
오,
까비.
경기를 계속 한번 보시죠. 이 대 이.
아, 아, 그, 이거, 이거 뿌리지 마세요.
이제 뭐 말은 이렇게 했지만 이 대 이예요.
이거 다시 고수님, 가, 가, 고수님, 고수님 가세요.
컷됐다.
까비.
아, 까비.
우리 지금 말은 이렇게 했지만 사 대 이 역전. 지금 이 분 삼십 초 동안 사 대 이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젠더스트 없는 Two Sales.
나이스.
어우, 서퍼님 캐릭이 엄청 뚱땡이네요.
네, 레오님.
마음에 듭니다. 제가, 제가 또 뚱땡이 캐릭 좋아하기
레오님.
이거 수비 좀 바꿔주시면 안 돼요?
때문에.
제가 바꿔주세요.
바꿨어요. 아, 제가 바꿨어요.
자, 삼 이 지역 방어 쓰는 걸로 했고요.
오케이.
Two Sales 삼 이 지역 존디 섰어요.
레오님.
컷 들어갔고,
어, 고수님, 어, 나이스.
잡았어요?
계속 가주세요, 바투님.
잡았어요?
예.
여기 막을게요.
승현님이 포스트 치지 않은 게 아닌가?
네. 제 막을게요, 여기.
지금 약간 꼬이, 꼬이시는 것 같은데.
아, nice
자, 요,
막아주시고.
D.
좋았죠? 왜 자꾸
아, 제가 막을게요.
빈자리인데? 어,
포스트 치다가
제가, 제가
오케이.
밖으로 빼는,
좋아,
막을게요.
킥 아웃이,
좋아. 야, 좋아!
막았어요.
어, 까비.
어우,
아, 아, 들어가네.
아,
아,
이게 약간 포스트 칠 때 킥 아웃을 그냥 받자마자 쳐버리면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까비요. 바투 바로 컷. 아, 죄송, 죄송.
일단
안 돼.
어, nice shot.
강력한 포스트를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더블 팀이
어? 어휴, 맞다.
어, 선입력이 돼가지고.
왔을 때 킥 아웃을 줘야 되는데,
Nice shot.
고수님.
포스트 잡고 뭐 아무것도 없이 킥 아웃을 치면은 좋지는 않습니다.
고수님.
어우,
Nice. 어, 까비.
아, 까비.
바로 슛 좋았어요.
똑같이 컷으로 하네.
고수 잘하네.
자, 육 대 팔, 이랬거나 저랬거나 팔 대 육. 코너.
고, nice shot.
아, 이, 이게, 이 저 반박자 빠른 패스,
그렇지. 레오님.
레오님.
제, 제가 참 좋아하는 패스인데, 저 돌파해가지고 자유투 라인쯤 갔을 때 상대 코너 서-, 수비수가 림프 올라고 할 순간에 딱 코너 주는, 코너 패스
Nice.
아, 까비.
어, 저, 저,
주는 저 패스가 너무
Top,
나갈게요. 아, 됐어, 됐어.
좋죠.
제가 top, 제가 top, 제가 top.
예. 예, top이요.
핸들러의 패스 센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레오님 안쪽에. Nice. 까비. Nice. 뿌리세요.
Nice, nice.
어우, Two Sales 팀 보이스 좋네요.
아, 까비.
까비.
도넛멜로님, 어, 도넛멜로님은 슛이 고각이어서 보는 재미가
어?
제가 막을게요.
있습니다.
제가 막을게요. 제가 top, 사십오 도.
아, 됐다, 씨. Nice. 자리.
제가 top,
어, 안쪽에요.
자,
예.
사십오 도 막으시고.
포스트인가요?
오케이. 안쪽에.
패스. 뭐 이런, 이런 식의
아, 까비.
아, 이거 다 들어가네.
backdoor cut은 좋죠. 그러니까 포스트를 할 때 방금 같은 식으로 포스트를 좀 치면서 backdoor cut을 보는 건 좋습니다.
멜로 캐샷 볼게요.
잡자마자 하는 건 별로 좋지 않고요.
안 되겠다.
자, 서퍼님.
아주 꼭 붙어 있어요.
Nice! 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막아, 속고 막으세요?
없어, 없어, 없어.
없다.
어, 이거 약간 무리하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급하게 하시지?
천천히, 천천히. 서퍼는 이제 받아주세요. 먼저 가지 말고.
예. 멜로 컷.
자, 구 대 십 지고 있습니다. Two Sales 컷 들어갔고 코너.
Nice. 까비.
와, 수비 좋았죠, 저.
나 아까 들어갈게요. 멜로 슛.
방금은 와이나 수비 좋았어요.
아, 까비.
와이나 사십오 도 저 수비수 어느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잘했습니다.
죄송. 호흡이 안 나왔어, 호흡이, 호흡이.
이 점 오 초. 이 점 오 초는 원 패스 캐샷은 나오죠.
네, 수비 하나 막아야 돼요.
네.
투 패스는 안 나와요. 끝났어요.
아, 시간 다 됐구나. 이번에도 레온이 가시죠.
어, 승호님 방금 뚫었는데 behind, moving behind
Nice.
Nice.
아, 까비.
쳐가지고 다시 안 뚫어졌네.
Nice, nice.
Nice.
아이고, 등, 등, 등에다 패스했어.
Nice.
이거 생각보다 자주 나와요.
Nice.
Good.
어우, 멜로님 저 고각. 아, 고각 보는 재미가 있죠.
지렸어요. Nice.
이번 다시 한번 레오님 가세요.
자, 십이 대 십.
왜?
자, 이게 지금 보면 와이낫팀 같은 경우에는 저 포스트를 자꾸 치려고 하는 승현님을 확실하게 이용을 해야 돼요.
믿고 있었다고.
할 거면.
응, 내 여기 보고, 어, 됐다.
자, top.
어?
Nice.
어, 레온님.
막아주세요.
Nice. Good D, good D.
이게 어떻게 보면 파이브 아웃을 안 하는
좋아요, 좋아요.
예, 그대로, 레온님.
팀이라고 봐야 되는 것
예, 윙 막아주고.
막아주시고, 막아주시고,
같거든요. 파이브
바텀 띄워줘, 그냥.
막아주세요.
아웃인 것 같지만 사실 파이브 아웃이 아닌.
Nice. 영 점 사 초.
이러려면
영 점 사 초. 이거 엘리 돼요.
네. 엘리 조심.
확실하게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한데.
Nice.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골대 맞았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이씨.
아, 이거 레오님 가세요.
어, 별, 별 장면이 다 나오네?
Nice!
Nice.
아, 무리했어요.
어, 저것도 못 잡네? 까비.
잡아주시고, 막아주시고, nice.
예. Nice.
자,
천천히 갈게요. 받아주세요.
자, 이렇게 약간 소강 상태에 있을 때 풀어주는 게 handler죠.
예, 여기 있어요.
그렇죠.
Nice. 아, 까비.
어휴야.
이거 저, 제, 제 마크가 리플 많이 가니까, 일단 고수님 가세요, 이거.
예.
뚫었다.
까비.
Nice.
어우,
어우,
아, 까비.
승호님, 승호님도 연습 많이 하시거든요.
저게, 대차게 쳐발리네. 어휴, 레온님.
코너, 컷 들어가고, 거의 give and go 형식으로 들어갔는데 패스
까비. 받아주세요.
네.
줬으면 등점이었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해요.
까비.
요거 계속 당하거든요.
까비, 까비.
지금 보면은 스티브님이 계속 rim
저쪽에서 무조건 리플 받아.
예.
고수님 가주세요.
protecting 오는데, 림프 오는데 그거 계속 박으려다가 잘못되고 있어요. 이 지금 스티브님이 어떤 role을 맡으신 거지?
사십오 도.
죄송.
까비.
어, 삼 점 들어갔고요.
그 사, 그, 예, 사십오 도 그냥 나와주세요. 삼 점 그냥 막는 걸로.
스티브님이, 아, 이게 지금, 어,
예.
이 점
욤보님도 센터, 센터 분이시라 지금 많이 감정이 입이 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스티브님이 포스트 치려면 확실하게 역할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일 대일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 약간 팀에서 포스트를 막 밀어주는 것도
아, sorry.
까비.
아니고 약간 좀 five out은 안 하는데, 어, 야, 저도 지금 어떤지 계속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스님.
지금 저렇게 보면 저, 저, 저런 위치 계속 서 있거든요.
제가 왼쪽.
지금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철벽 쓰다가
어, 이상하게 페이크 쏘네.
자유투 라인 쪽에 철벽 쓰고 자기 저쪽에서 들어가고 무릎 약간
고수님, 자, 아, 네, 자, 나갈게요. 아, 까비.
까비, 까비.
저렇게 들어가면 고수님 들어가주세요. 제 코너로 바로 갈게요.
아, 림프는 그냥 맡아주셔야 돼요.
어, 예, 약간 뭐 재밌네요. 지금 이거 저 이렇게 하는 걸 못 봤으니까.
걔네들 지금 좀비 깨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투케이의 정답은 없기 때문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 죄송.
까비.
아, <laughs> 서퍼님이 지금, 지금 스티, 그
이거 완전 사십오 도 좀 봐주세요. 사십오 도.
예.
스티브님 림프 하는 거에 계속 말리시네요.
큰일 났네.
지금 로텔 도니까.
네.
이거 레오님 가주세요. 아, 이쪽 방향을 고수님 가주세요. 이쪽 방향.
어, 춘이 안녕하세요. 갑돌님 안녕하세요. 갑돌님 빨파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센터로 하면은 이십육 개 나와서 괜찮고
나이스.
까비.
아, 까비.
파포로 하면은 스물두 개 나와서 별로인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십구 대 십이. 지금 티에스가 지고 있어요.
까비.
네, 감사합니다.
리바
잡았다. 아, 까비.
까비.
지금 와이나 팀이 이고, 이기고 있고, 이거 왜 이래?
제가 막을게요. 제가 막을게요.
유튜브 또 난리 났나? 응, 다 됐네요.
저 가주세요, 바투님.
네, 막아주세요. 제가 가주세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니, 막으세요. 막으세요. 막으세요.
<laughs> 자, 코너 됐죠.
아, 까비.
까비.
아, 지금 약간 꼬였어요.
아, 뭔가 좀, 약간 계속 꼬이는데.
어느, 제 목소리를 모르는데 제가 할게요 했다가 가, 막아주세요 했다가 다시 제가 할게요 하면서 지금 코너가 꼬였었죠.
아, 이제.
아, 사십오 도가.
고수님 가세요.
자, 이십이 대 십사. 스티브님 다시.
제가 오른쪽.
자, 어, 모르겠습니다. 제가, 제가 센터 유저라 그런가요?
이거 레오님 가세요.
저 와이낫에 있는 스티브님의 움직임이 계속 눈에 띄는데 어떤 걸 원하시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제가 오른쪽.
패스 됐고, 어우, 이게 들어갔다 공격 탈출.
나이스. 까비.
야, 이거 좀 나갈 법도 한데.
까비.
십 점 차. 오, 아, 오줌이란다.
자, 십 점 뒤지고 있습니다.
벨레님 컷.
티에스가. 컷 들어갔고, 코너.
안 되네. 저 다시. 나이스
나이스.
오,
패스.
고수님이요.
만두님 안녕하세요.
아, 죄송. 아, 그래서.
하... 팀.
어우, 젠더스트 없는 티에스 팀이
칠 점 차. 팔 점 차인가? 팀, 나이스.
아니다.
이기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티에스가 더 강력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지고 있습니다.
바틀 컷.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와이나 팀이 쉽사리 그렇게 승기를 내주고 있지 않네요.
레온님, 저 픽 좀 사주세요.
이십사 대 십칠. 자, 이 대 이 픽 쓰고
아, 죄송. 씨, 패스 바로 했는데.
뺏겼다. 이거 뺏긴 거거든요.
까비.
그죠? 뺏겼어요.
까비, 까비.
쏘리. 구 점 차.
이십육 대 십칠.
지금 제 쪽에서 쉐, 쉐깅 많이 하거든요.
팔 초.
예. 들어가다 하면 저버릴.
노태도네.
아하, 이건 또 마지막에는 사십오 도 수비가 잘 됐어.
네.
음,
네, 지금 서퍼님이 갑돌님 말처럼 약간 존디를 섰을 때 요거를 잘 돌파를 못하고, 그 존디에서는 이제 또 top에서 있는 자원이 뭐 handler든 뭐 slasher든 조금 좀 깨줄 필요가 있는데, 아까 림프에 한 세 번인가 네 번인가 당했거든요.
구 점 차네. 아, slasher로.
직접적인 블락 한 두 번인가 당하고 계속 이 극, 빨견 나오면서 한 네 번인가를 이제 골대에서 블락킹 당해가지고 그때 이후로 좀 안 되네.
고수님 가세요. 제가 왼쪽, 제가 왼쪽.
자, 오, 어, 이 와이낫 팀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너무 궁금하네.
없어요. 나이스.
뭔가 약간 기존에 다른 뭔가를 좀 참고하고 있는 건가?
나이스 패스.
자, 수비 하나. 이거 레오님 가세요.
네.
자, 이십육 대 십구. 그래도 조금 따라왔습니다. 칠 점 차, 십 점 차에서. 어,
아, good D.
나이스, 나이스.
이게 왜, 그러니까 가가지고 바로 주는 게 이게 별로 의미가 없을 텐데.
좋아요.
어, 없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됐다.
다, 다 오지 마세요.
안쪽에.
하지 마세요. 여기 다 와.
아, 포스트기 때문에 코너에 있어봐야 슛을 안 쏘는, 아마 저
없어요.
없어요.
캐릭이 슛이 없을 거거든요.
리바.
어이구. 어, 안
까비.
어?
맞았어, 안 맞았어. 나이스.
마지막까지. 나이스. 천천히 갈게요.
까비.
아, 아, 죄송.
어, 승우님 방금 스틸 성공했고요.
죄송, 죄송.
까비.
야, 이거 안 되네.
바로 잘리네. 씨.
멜론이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로 서퍼님 top에서 들어가는 척하면서.
그러니까 내려가죠.
네, 그래야 되죠. 근데 지금 문제는 서퍼님이, 서퍼님이 지금 약간 좀 이 게임을 돌아볼 수 있는 정신이 없으신 것
아니, 아니, 그냥 문 열고, 아, 없으면은. 나이스.
아이, 까비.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티브님 림프에 지금 티에스팀이 번번이 막히고 있어요.
까비, 까비. 이거 고수님 가세요.
아이고, 이건 너무 그냥 갔다.
나이스. 그리고, 제가 할게요.
너무 너무 대놓고 갔는데?
나이스.
그래서 지금, 지금 뭐 서퍼님이든 누구든 약간 현재 상황을 좀 정리를 해줄 법한 팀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지금은 그냥 흘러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일곱 개. 고수님. 컷 조심하시고.
자, 이십팔 대 이십일. 자,
제가 할게요.
아, 죄송.
스텝 백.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지금, 예, 스티브님이 림프를 몇 번을 했나요?
이거 레오님 가세요. 이쪽, 이쪽, 이쪽.
몇 번 성공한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성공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네, 오른쪽.
와, 이거 안 뺏긴다고? 나이스.
오, 이거 너무 리턴을 빨리
나이스.
아, 진짜
줬어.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요.
자꾸 눌리네. 아, 죄송. 아, 치킨 때문에.
지금, <laughs> 지금 서퍼님이 뭐, 서퍼님 뭐 시키셨나 본데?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죄송해요. 내가 초인형 자꾸 눌러가지고.
이십팔 대 이십일. 네, 집중해야죠.
민원이 컷 해주세요.
Nice shot. Good shot.
오, 좋았다.
Nice.
어, 방금 도너멜로님 move 좋았어요.
지금 그 로테가 지금 제 센터 가면서 레오님 계속 지금 캐샷 각 나오거든요.
네.
고수님 가주시고.
자, 이십팔 대 이십사 다 따라왔습니다. 이제 사 점 차. Alley-oop?
Nice.
까비.
들어갔다.
아, 까비. 다섯 개.
삼십 대 이십사.
차이 많이 안 나요.
들어가다가, 조가. 엘투를, 아, 세모 보면 되지. 여기도 도네?
자,
어휴, 죄송.
어, 방금 같은 편끼리 부딪혔어요. 롤 들어가고 코너, 코너 있고, 아, 오, 야,
나이스 패스.
아, nice.
씨, 들어갔어.
Good
십팔,
잘했다, 잘했다.
패스.
십팔 퍼센트밖에 견제가 안 들어갔네.
레오님, 이거 레오님 가주시고.
자, 삼십 대 이십육.
레온님.
자,
아야. 레온님, nice.
어?
안에 막아주시고.
어우, spin move 되게
바퀴 보고, 까비.
까비.
멋있었는데. 어, 나두라고님,
까비, 까비.
여섯 개.
나두라고님이 어떤 분이 닉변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고정, 아, 멜론님 바로 컷.
나두라고님이 코너에서 득점을 쏠쏠하게 해주네요.
Good shot.
Nice, nice, nice.
어우, 됐어요.
자, 수비 하나. 이거 레오님 한번 더 가세요.
요런, 요런 느낌의 컷인 덩크가 너무 많이 막혔거든요, 티에스팀은.
자, 이쪽에는 고수님 가세요, 고수님. 제가 왼쪽, 제가 왼쪽.
고수님이 가신다고요? 어, nice.
Nice.
스틸 성공.
오른쪽, 왼쪽, nice. 앞에.
Nice, nice.
어우, 다 따라왔어.
좋아요.
삼십이 대 삼십.
네.
다 따라왔습니다. 타임아웃. 네, 한번 흐름 끊을만 하죠. 자, 이제 게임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봐야 돼요. 지금 와이낫팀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차였지만 결국엔 따라잡혔습니다.
어, 레오님 한번 더 가요.
레온님. 어, 죄송.
제가, 제가 할 거, 제가 할 거예요.
예, 오케이, 오케이.
Step back, 반대, 들어왔다. 어우,
아, 까비.
까비.
승원님도 연습 많이 하셨네. 일단 기본적으로 좌우로 무빙하는 게 돌파를 충분히 할 만큼 연습을 하신 것 같습니다.
왼쪽에서 할게요. 음.
이거, 이거, 오우.
Nice.
요게 지금 여태까지 계속 빨렸다 이번에 처음 성공했어요.
그리고 고수님이요.
삼십사 대 삼십이, 이 점 차.
고수님.
픽, 픽 쓰고
제가 오른쪽. 제가 오른쪽.
다시 사십오 도 왔네요.
코트 조심하시고. 아, nice.
요, 요
네, 팝.
포스트
고수님, nice.
사십오 도 막았어요.
어, 이거 뭐야.
아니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삼 초 쏘겠다.
막았어. 불 있어요.
Nice.
아, 저 여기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Nice.
Nice.
삼, 어우, 동점 찬스죠?
저 받은 멜론, 아니다. 어, 멜론 바로 컷.
컷 들어갔고요.
Nice. 와! <laughs> 어, nice.
또 블락.
이제
잡았어, 잡았어.
인티 터졌죠.
림프가 다, 정, 인기가 잘 먹어, 저기서. 네, 센터, 센터.
Nice.
어우, 스티브님 또 림프
까비.
아, 저기.
성공.
까비.
지금 와이낫이
아,
성공.
어쨌든 지금 이기고 있는 이유는 스티브님의
사십오 도 제가 막을게요.
좋았는데, 씨.
림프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고수님 가세요.
아, 나이스.
없어요, 없어요, 없어.
X.
약간 아쉬웠죠? 방금 같은 경우에 뚫었다 생각해서 레이업이라도 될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지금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자, 삼 쿼터 이렇게 끝나고요. 사 쿼터.
일단은 사 쿼터는 그래도 따라갔네, 좀.
그 팀의 속공이 나와요, 그리고. 일단, 제가 천천히 받을게요, 제가.
예.
이름 없으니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멜론 top으로 가요. 어, 죄송. 씨, 큰일 났다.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아,
아,
수비 삼 초.
까비.
이거 들어갔는데, 아깝다. 하나 넣고 삼 점 더 넣어요.
어, 이름 없음님 G리그 출전하시나
네.
레오님 하나 더 넣겠지.
보네요. 이름 없음님은 아이디 어떻게 되시나요?
하, 잠깐만, 아까 이거. 주세요.
자, 삼십삼 대 삼십삼.
바토컷.
자, 이제 시작이에요.
나이스.
아, 내, 내 쪽에 컷, 컷각에, 어, 나왔다.
Alley-oop?
안 나왔다.
안 들어갔어.
아씨, 까비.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비볐죠, 스티브님이.
개까비.
스티브님이 지금 공격은
죄송.
나왔다. 컷각을 계속 보고 있어가지고, 제 쪽에는 컷각이 안 나와요.
저도 약간 갸우뚱하지만 일단 수비에서는 팀에 도움이 확실하게 되고 있습니다.
이거 고수님 가세요.
여러 번 시도해봐야지.
그러니까 스티브님이 현재 지금 막아줬던 득점이,
고수님. 나이스.
아, 나이스.
스티브님이 막아준 득점이 진짜로 한 십오
없어, 없어. 디바.
어,
점 정도는
까비.
아.
막아줬거든요. 근데 지금 결국에 지금 일 점 차.
제가 갈게요. 일 대일, 일 대일.
고수님 계속 가주세요. 어, 아, 일 대 일.
포스트 스핀, 포스트 스핀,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아니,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포스트 스핀.
예.
아,
예, 일, 오면 안 돼, 안 돼.
저
패스를 너무 막
일 대일.
막았어, 막았어.
삼 초, 일 초.
어, 막아주세요, 안에.
없어, 까비,
야, 이거 공기
나이스,
없어.
잡으면 포스트 각이죠.
까비. 계속 막아줘요. 오, 없어, 없어.
포스트 각이죠. 아, 포스트 안 치시네.
사십오 도.
제가 top, 제가 top.
예.
요 레오님 가세요.
거기 가주세요, 예.
아, 까비.
무리를 했는데 잡빙이 됐다.
고수님, 그, 오시면 안 돼요.
빠크? 빠크님, 빠크님의 아이디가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지금 수비도 지금 계속 콜, 콜을 해도 안 오세요.
한글 아이디는 아니라 영어 어떻게 되시지? 어쨌든 G리그 출전하신다는 거죠?
앉아, 앉아, 앉아.
반갑습니다.
좀 집중 좀 부탁드릴게요.
G리그 출전하시는지 몰랐네요. 자, 삼십육 대 삼십삼 다시 티에스 입장에선 되게 아쉽죠.
제가 콜 드린 분만 가세요. 지금 계속 지금 코너랑 사십오 도가 비니까
삼 점 차 사 분. 과연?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네.
자, 이럴 때 handler가 해줘야죠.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들어가면
까비.
까비.
아까웠겠다. 들어갈 법도 했는데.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 고수님 가세요.
자, 픽 썼고요. 이 대 이, 어, 야, 아, out of bound.
나이스.
아니다.
이거 너무 아쉽죠.
세
집중, 집중, 삼
이거
개, 세 개, 세
점.
너무 아쉬울 거예요.
개.
들어갔다. 뚫었다. 어, half step 한번 쉬, 쉬었, 어, 방금 half step 한번 쉰 게
아, 이쪽 안 비나. 아, 멜로 줄 거 죄송. 자, 나이스.
Nice. Good shot, good shot.
너무 좋았죠. 자, 멜로니 삼 점.
지렸어요. 동점.
자, 수비.
동점. 야, 이 게임이 드디어 동점
이쪽 고수님이에요. 고수님 가요.
네.
됐어요. 와이나 십 점 리드가 결국 따라잡혔고요.
네. 저 가격이 또 막, 나 막았어.
어?
없어요, 없어요.
무리했는데?
잡아주고.
이 방금, 방금 슛 selection은 좀 아쉽죠.
어, 다시 줘, 그냥.
이거는 던지면 안 되는 selection인데.
어, 쏴도 돼. Good shot!
아, nice. Nice, nice.
<laughs>
이거, 네.
좋아, 좋아.
외곽에서 저렇게 세모 수비하는 거 되게 위험합니다.
이거 레오님 가세요,
외곽에서 저렇게 세모
이길 상태.
레오님.
수비하는 게
레온님.
레오님.
정말 웬,
레오님 말고 가지
어, 네, 저기,
어지간한 확신이 아니면
마세요.
어, 예, 예.
저렇게 세모 수비하면은 저렇게 벌 받아요.
예.
삼 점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레온님 가시고.
세모 수비하면.
나이스. 내 사, 어, 저기. 내 이쪽 코너 메꿀게. 어, 됐다.
자,
그거, 예, 그거 서퍼님이 가셔야지.
예.
어우, 와이낫 팀 경기는
그랬어요? 죄송. 어, 나이스.
나이스.
정신없어요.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가도 돼요.
자, 이제는 템포를 좀 조절할 필요가 있죠.
오케이.
Nice. Nice, nice.
자, 와, <laughs> 와이낫, 와이낫 아쉽겠다.
지렸.
아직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 포기할 단계 아니죠.
이번 레오님 한번 더 할게요.
이제는 거꾸로입니다. 와이낫. 와이낫이 이제 추격하는 입장으로 반해, 바꿨어요.
어, 내 top으로 갈게. 어.
아, 예, 죄송해요.
롤 들어가고.
이거, 내, 어, 됐어.
예, 이거 제가 그냥 포스트 해야 되는데.
어. 됐어, 됐어요?
네. 이거 레오님 가세요.
어, 나이스.
유로, 유로? 어?
아니, 뭐, 그,
아, 승원님이 유로, 유로 하다가 힘 너무 많이 주셨나?
와.
터치패드 눌러버리셨네.
이쪽 레오님 그대로 갈게요.
레온님 계속 가시고. 어, 어, 나,
자, 자, top에서
막아주시고.
어, 잡혔어. 레온님 가주세요.
포스트.
예. 네, 사십오 도 볼게.
네, 그냥 일 대일 하시면 돼요.
나이스.
포스트
어, 나이스.
이거, 나이스.
fadeaway를 쓰셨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훅 슛이 아니라? 포스트 페이드를 주셨나?
천천히.
저 포스트 페이, 훅 슛 쏠려다 패스트, 포스트
어, 죄송.
까비.
아, 저
페이드가 실수로 나갔을
까비, 까비.
봤는데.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막아주시고. 일 대일 하세요. 제가 top, 고수님 가세요.
나이스.
어우야.
고수님 가세요.
고수님 가시면 돼요, 고수님.
제가 handler. 코너, 코너, 코너.
네.
자, 보시죠. 오 초 남았어요. 와이낫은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어, 뭐야, 아니야.
아, 나이스.
Nice.
야, 천천히 가죠. 와이, 티에스는 빨리 갈 이, 빨리 갈 이, 이유가 없어요.
Nice.
야, 이게 초반에는, 초중반까지는 저 블락이
나이스.
네.
잘 블락
네.
이번에 그 고수님, 이번에 고수님이에요.
됐는데, 지금은 서퍼님 득점이 풀리고 있습니다.
고수님. 저 오른쪽 메꿀게요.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폈어요.
고수님 띄워주세요! 아, 까비.
아, 제, 아, 이거 제, 제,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자, 오 점 차.
죄송.
예. 바톤님 잘못.
와이낫 입장에서는 두 번은 막아야 돼요.
오케이. 다섯 개.
최소 두 번은 막아야 됩니다.
캐샷 나오겠다. 나이스.
나이스.
까비.
안 들어갔고요.
까비.
일단 두 번 중에 한 번은 막았어요.
수비 하나, 오케이. 제가
아, 까비.
와이낫은 넣고 한 번 더 막으면 됩니다.
가고, 고수님 가세요.
고수님. 예, 요, 요, 어, 됐다, 됐다.
철벽 들어갔고 코너
고수님,
없다, 제발.
넣고, 아,
나이스.
리바운드.
안
천천히,
저기, 여기
들어가네.
천천히.
천천히. 어, 나이스. 가도 돼, 가도 돼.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할게요.
야, 아쉽, 아쉽겠다. 어?
안 돼.
Alley-oop?
아야, 어, 뭐야, 뭐야.
무리, 무리가,
우리 뿌려, 우리 뿌.
어. <laughs> 이거 안 들어갔고 역전 당했으면 죄인 될 뻔했다 방금.
경주마. 주세요.
이거 시간 충분히 끌어요. 그냥 급하게 안 해도 돼요.
예, 시간 끌게요.
아, 십사 초. 자, 와이낫 입장에서는 여전히 똑같아요. 두 번 막아야 되거든요.
멜로 컷.
시간상으로 가능합니다. 시간상으로는 가능한데, 아,
Good shot!
앞에, 앞에. 네, 이제 삼 점 수비.
<laughs> 이겼어.
삼 점 수비.
이 정도면 뭐 대역전이죠.
네, no 림프 하시고, 그냥 자기 수비만 막아요.
예, 자기 수비만.
삼 점만 막을게요. 삼 점만 막을게요.
어, 서퍼님, 서퍼님 흥분도가 끝까지 올라가셨는데?
에이, 멘투로 해놓을게요, 이거. 자기 수비만. 어이, 씨발.
네.
어, 내고.
그냥 줘요, 그냥 줘요, 그냥 줘요.
<laughs>
서퍼님 목소리는 확실하게 외웠습니다. 서퍼님 지금 흥분이 끝까지,
말, 말씀해주세요.
잠깐만. 예, 지금 주, 어, 잠깐만요.
머리 끝까지 올라가 있어요. 지금 흥분도가.
어, 다행이다. 어, 나이스.
네. 나타, 나타.
잠시만요.
말씀해주세요.
예, 주세요.
다시 이십삼 초부터 시작하니까 너무 아쉽죠.
바로 들어갔어요. Good shot.
앞에.
이겼다.
아이고.
아, 와이낫은 되게 아쉽겠다. 이게 지금 십 점 차 이기고 있다가 이렇게
이거 그냥 개인, 맨마크?
자기 수비만,
아,
역전당하는 동안 와이낫
자,
예.
득점을 거의 못했거든요.
네, 자기 수비만.
예, 자기 수비만, 자기 수비만.
자기 지역
자리에서.
뭐 게임
수비만 그냥 앞에 것만 막아,
예, 예.
하다 보면 제가
막아요.
오케이, 오케이.
삼 점만 막으면 돼요.
추-,
어,
삼 점만.
수비를 더
삼 점, 삼 점,
죄송.
봐라, 공격을 더 봤으면 좋겠다라고 저
삼 점. 줘요.
겹쳤어.
개인적인 감사평은 남기는데,
이 점 줘도 되니까 삼 점, 삼 점만 막아요.
네.
어, 와이낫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조금 더 봤으면 좋겠네요.
멜로 받아주고, 나, 어, 나이스.
그 어떤 플레이를 하고 싶었는지가 너무 궁금하네.
멜로 던지긴 낫지. 지금 주, 멜로 주세요, 멜로. 응. 나 줘, 나 줘. 나 주지.
어, 와이낫 포기 안 했어요.
도망가도 되는데.
파울 작전.
됐어, 됐어. 괜찮아.
와이낫이 일단 포기 안 하네요. 어, 좋습니다. 이런 근성 있는 모습.
저기도 타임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런 모습 좋죠.
삼 점만 막을게요, 지역에서.
음, 괜찮아요.
아, 내가 헷갈렸어요, 아까.
삼 점만 막아요.
어, 티에스 팀도 끝까지, 어, <laughs> 집중하네요.
예. 이쪽에서 내가, 뭐, 뭐, 씨, 여기 막으면 되잖아.
없어요,
최선을 다하네.
나이스.
없어요.
보기 좋습니다.
어.
네, 이제.
엘리 주시고. 아, 끝낼게요.
끝내, 끝내, 끝내.
끝내시네. 자, 이렇게 오십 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사십삼으로 역전으로 게임이 끝났, 어?
아이고, 아, 잘못 눌렀잖아, 이거.
박종인 이거 사과하셔야겠는데.
어, 바토님 이거 육 초 남기고 타임아웃을
<laughs> 이거.
세레모니 아니면 괜찮겠죠.
거셨어. 자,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오십 대 사십삼
아, 처음에 시겁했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겼어.
<laughs> 아,
역전 돼서 이겼네요.
<laughs> 와, 나드라고님 이십일 점 넣네.
어, 티에스팀이 젠더스트님이 없어도 잡을 수 있는 팀은 잡는다라고
잘하셨네, 저분.
도망가야, 아, 나 피말렸네, 진짜.
약간 증명을 하고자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결과만 놓고 보면
처음에 우리가 수비가 너무 안 됐어.
네.
어우, 증명을 한 것 같습니다.